수열에서 꺼지지 않았지. 수열에서 뭔가의 n제곱, 야, 수열에서 뭔가의 n제곱꼴, 이건 등비 수열일 가능성이 많단 말이야. 그렇죠. 얘가 바로 공비 1 역할을 합니다. 공비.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AN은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공비를 n 빼기 1번 곱한다 이랬었어요. 자, 이 공비가 늘 수렴하든지 수렴 안 하는지를 결정해. 공비의 크기가. 자, 이게 공비인데, 등비수열의 극한. 이게 등비수열 극한이라는 건 뭐냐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오는 이 녀석이 등비수열의 일반항이라는 얘기야. 어? 즉, 뭐뭐뭐 삐리리리의 n제곱꼴이 있다는 얘기죠. 뭔가 n제곱꼴이 지수함수가 들어있다는 얘기야. 이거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거에 대한 문제야. 자, 그러면 공비가 마이너스 1부터 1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r이 한 마이너스 2분의 1쯤 됐다고 생각하면, 응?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바로 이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 정도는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자, n이 1일 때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여길 거야. N이 2면 여기가 2야. 그럼 4분의 1이 되겠죠. 2분의 여기가 2분의 1인데 4분의 1이니까 여기다 점을 찍을 거야. 여기가 4분의 1이야. 3이면 마이너스 8분의 1 요만큼의 마이너스 4분의 1인데 또 여기죠. 여기죠. 이렇게 갈 것이니까 결국 이 녀석은 어떻게 되냐? 여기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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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더니 결국 이 연결 이렇게 실제 연결해봐도 이렇게 이렇게 돼요. 어디로 가? 0으로 가까이 가. 0으로 하나씩 가까이 가자는 얘기죠. 그렇죠? 아, 그러면 쌤, r이 2분의 1일 때는 어떻게 되는데요? R이 2분의 1일 때 어떻게 되냐? 자, limit n이 2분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1의 n제곱은 이것도 진동이에요. 진동. 이것도 사실 이것도 진동의 종류인데 그 중에서 이렇게 점차 감소하는 진동, 감소의 진동을 damping이라고 그래요. Damping. 현가장치에 쓰죠. 현가장치. 예, 내가 예전에 전북대학교 거기 진동실험실에서 현가장치를 연구하는 사람들을 봤어요. 현대자동차에서 와갖고 해달라고 하더라고. 그게 그랜저 X진과 T진과에 들어가는 현가장치였어. 그럼 이거 충격이 꽝 오면 그렇게 해야 차가 안 흔들리지. 그지? 진동을 줄여줘야 되잖아요. 그거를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넣어갖고 해달라고 해갖고 그걸 해주는 거 봤어. 그래서 쌤이 거기 가서 수식을 막 써서, 나는 프로그램 잘 못 짜니까 그렇게 써주기만 했죠. 그 사람들 와서 다 프로그램 짜서 딱 넣어주더라고. 내가 한 게 아니고 어떤 프로그래머가 했다니까. 나는 식만 써줬다니까, 식만. 그래서 이게 현가장치, 현가장치. damping이라고 해요. Damping. Damping은 나중에 알겠지만 진동이 아니, 진동 종류 중에 하나인데 감쇄 진동이어서 발산을 안 해요. 얘는 좀 이따. 자, 이거. 자, 이 녀석 그래프를 그려보자. 1 집어넣으면 2분의 1입니다. 여기 2 집어넣으면 4분의 1. 여기 4분의 1이야. 여기 반절이니까. 3분의 1, 8분의 1. 4 집어넣으면 16분의 1. 이렇게 해서 얘가 여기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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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뚝뚝 떨어지죠. 0으로 또 떨어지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 결론을 딱 내리면 공비가 이거이면 공비를 우리 R이라고 합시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 R의 n제곱은 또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뭐 2n제곱, 뭐야 저기 n-1제곱은 limit 막 n이 무한대로 갈 때 뭐 R의 n 플러스 1제곱 이런 것들 다 어쨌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뭘로 가? 다 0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이것들은 이제 다 0으로 갑니다. 자, R이 1이면 어떻게 돼? 자, R이 1이래요. 자, 예를 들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의 n제곱꼴은 어떻게 되느냐? 쌤, 이건 거식이잖아요. 그렇게 하면 좀 너무 서운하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예를 들어서 4의 1의 n제곱꼴 이렇게 됐었어. 어? 그러면 이런 건 어떻게 되냐? 뭐 1일 때도 4, 1일 때도 4, 2일 때도 4, 3일 때도 4, 4일 때도 4, 계속 이 자리에 있죠. 그렇죠? 뭐 이런 것은 계속 4입니다. 이것도 수렴하네. 숫자죠. 숫자로 가면 수렴하잖아. 그렇지? 여기도 0이네, 0이네, 0이네. 숫자, 상수죠, 상수. 그래서 따라서 수렴하죠. 수렴. 상수로 가면 수렴이니까. 여기도 4로 상수네, 상수. 그러니까 수렴이에요, 수렴. 자, 지금까지는 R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 R이 1일 때는 수렴하는 걸로 됐어. 자, R이 마이너스 1이면 어떤 일이 생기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뭐, 마이너스 1의 n제곱꼴은 어떻게 되냐면, 1일 때 마이너스 1입니다. 여기, 2일 때 플러스 1입니다. 여기, 3일 때 다시 또 마이너스 1, 4일 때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여기였다가 여기였다가, 다시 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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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딩딩딩딩딩딩딩. 야, 이거 뭐, 야, 끝없이 가면 1이겠냐 마이너스 1이겠냐. 죄송합니다.
대답 못하면 못 나. 1이야 마이너스 1이야? 둘 다? 이게 알 수가 없어. 그렇지? 이런 거 알 수가 없어. 그런 게 이걸 뭐라고 하냐? 알 수 없어. 진동. 계속 진동해. 진동은 상수가 아니죠. 진동은 상수가 아니야. 어떤 숫자가 아니니까 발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알겠죠? 자, 마이너스 1은 안 돼요. 자, 얘네 둘이는 묶어서 흔히 뭐가 되냐면요. 아니, 따로따로 합시다. 자, 마이너스 1일 때 예를 들면 R이 한 마이너스 2쯤 된다고 치자. 자, 진동 종류가 벌써 하나, 두 개 나왔어. 근데 점점 작아지는 얘는 이 녀석은 진동이 뭐야, 발산이 아니고 수렴해요. 수렴. 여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의 n제곱 정도 두면, 자, 1일 때는 마이너스 2래요. 2일 때는 플러스 4야, 4. 2배. 여기 자, 3일 때는 마이너스 8. 이런. 여기 어디가 이렇게 되죠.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상에서 봐도 여기였다가 여기로 갔다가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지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 얼핏 이렇게 연결해봐도 벌써 이렇게 되는 거 알겠잖아, 그죠? 이것도 진동입니다. 거꾸로 이렇게 가면은 얘처럼 될 텐데 이렇게 이렇게 가면, 그러니까 이 녀석도 이렇게 이렇게 가버리면 발산이죠. 근데 이렇게 이렇게 오니까 수렴하는 것이지. 그래서 이것도 진동. 그래서 발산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번에는 다섯 번째로 R이 1보다 클 때, 1보다 클 때, 그러면 예를 들어서 R을 한 2라고 놓자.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의 n제곱꼴. 이건 그래프가 1일 때는 2고요. 2일 때는 2, 1, 2일 때는 4고요. 2배 4. 여기 3일 때는 8이고요. 4일 때는 16이고 이렇게 해서 묘한 위로 올라가지. 그렇지. 그러니까 요 녀석에서 봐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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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올라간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얘도 뭘로 가? 얘는 무한대로 갑니다. 그래서 얘도 발산입니다. 자, 이제 정리를 내가 한번 해볼게요. 자, 정리를 하면 이렇게 얘는 R축이에요. R축. R축. 자, 여기 마이너스 1짜리가 이렇게 있어요. 자, 마이너스 1. 자, 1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이렇게 또 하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겠죠? 자, 얘네 둘이는 진동이 발산이야, 발산. 자, 여기일 때 R이 마이너스 1일 때 이것도 발산입니다. 발산. 그렇죠? 자, 여기일 때는 뭐가 돼요? 0으로 수렴하죠. 수렴. 그렇지? 여기일 때도 수렴을 합니다. 수렴.
그래서 언제나 만약에 수열의 극한에서 나올 때 문제가 어떻게 나오면 여러분이 제일 어렵냐면 여러분은 세상에서 제일 힘들어하는 문제가 가정에서 푸는 걸 못해요. 대한민국 학생은 가정에서 푸는 걸 못해요. 왜? 문제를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 어? 이거 어떻게 풀지? 그렇다면 우리 혹시 이거라고 생각하고 한번 풀어볼까? 그렇다면 이거라고 생각하고 풀어볼까? 그걸 못하는 거야. 그걸 못하니까 R이 주어지지 않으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R의 2n제곱 1 빼기 R의 n제곱 값을 구하시오. 모른다니까 이거를. 왜? 아니 뭔데? 못 풀어. 이게 문제라니까 이게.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모르면 가정에서 푸는 거야. 모르면 가정에서 풀어야 돼. 알았어요? 몰라. R이 뭐지? 몰라. 그럼 R을 가정에서 풀어야 돼. 가정에서 풀어야 돼. 자, 이 R을 가정에서 푸는 문제가 이걸 배우는 유일한 이유예요. 가정에서 푼다. 어떻게 가정해냐? 첫 번째, 네 군데로만 가정해. 자, R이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크고 이거일 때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쓰냐면요, 이렇게 써요. 이거라고도 써요. 알겠죠? 자, 두 번째, R이 마이너스 1일 때, 세 번째가 R이 1일 때, 네 번째가 R이 이거 R이 마이너스 1일 때, 이걸 묶어서 얘는 어디라고? 이 바깥쪽이거든요. 바깥쪽? 얘를 묶어서 이렇게 써요. 1보다 절대값이 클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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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네 가지로 R을 가정해서 푼다. 여기 이걸 배우는 유일한 목적이 R을 네 가지로 가정해서 푸는 게 시험 문제 나옵니다. 이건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중앙여고 교재에도 교과서에도 있고 시험 문제 꼭 나와요. 각 학교마다 다 나와. 가정에서 푸는 거. 애들은 항상 이거 100% 모릅니다. 그러니까 항상 모든 시험에는 요게 4점짜리로 껴있다라는 걸 알고 꼭 R을 가정에서 푸는 문제를 생각을 해야 돼. 자, R을 어디로 가정한다? 지금 머릿속으로 빨리. 요 사이, 요 사이, 여기, 여기. 자, 1, 마이너스 1 가운데 바깥쪽. 1, 마이너스 1 가운데 바깥쪽. 이렇게 네 군데로 가정에서 푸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일단 빨리 적고요. 일단 그 다음에 내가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른 문제를 풀어야 되겠어요. 두 가지 유형만 풀면 내가 보내준다니까요. 충분할 것 같아요, 시간이.